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항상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이거 다육이 협찬받은 거하고 아메치스 그리고 분갈이흙 협찬받은 거하고 해서 제가 분갈이를 좀 예쁘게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미리 담았어요. 제일 밑에는 굵은 마사토를 좀 깔았고요. 그리고 얘는 이제 흙 배합되어 있는 거 협찬받은 거 이렇게 하고 사선으로 이렇게 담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가운데, 이웃님들이 그러셨어요. 이게 가운데 놔도 왜 가운데로 안 심어져요 이러시는데요. 저는 제 방법은 이렇게 합니다. 제가 천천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사선으로 일단 이렇게 담아 놓고요. 그리고 여기 가운데 시점으로 해서 뿌리를 갖다 대요. 중간쯤에 여기 끝자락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대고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채워요. 여기다가 중간 이렇게, 제가 잘 안 보였네요. 여기 중간에 놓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채워요. 이렇게 채워준 다음에 왜 따라하는데 안 돼요, 가운데로 안 와요 이러시는데요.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제가 하는 방법은요, 얘를 세워요. 이렇게 가운데로, 가운데에 뿌리 가운데에 놨기 때문에 이렇게 가운데로 이렇게 놔요. 가운데로 이렇게 오면은 가운데로 오죠. 이렇게 온 다음에 여기 뒷면을 또 이제 아이고 조심해서 이렇게 가운데 세우고 뒷면을 여기다 채워요. 이렇게 채우면 채우고 살짝 뿌리가 꺾일 수도 혹시 있으니까 살짝 들었다 놔요. 조심해서 조심해서 아주 천천히 조금만 이렇게. 그러면 됐어요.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를 이렇게 메꿔요. 메꾼 다음에 대충 메꾼 다음에 이제 가에 이제 공간, 빈 공간이 없어야만이 뿌리도 흔들림이 없고 자리를 잘 잡아서 뿌리도 잘 내리고 몸살을 덜 앓는데요. 그러니까 이렇게 했고 중간에 얘도 가에 뺑 둘러 뿌리 안 닿게 가해로 안전하게 이렇게 하고요. 처음엔 저도 분갈이 엄청 힘들었어요. 정말. 근데 많이 하다 보면은 좀 익숙해지거든요. 이렇게 하고 가운데로 잘 왔지요. 가운데로 이렇게 잘 심어졌잖아요. 가운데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조심히 잡아요. 살짝만 꽉 잡으면은 잎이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살살 치면은 혹시라도 빈 공간이 있으면은 메꿔지니까요. 조심해야 되겠네. 이렇게 해서 심었습니다. 엄청 쉽잖아요. 처음엔 저도 뭐 가운데다 놓고 막 이쪽 저쪽 처음부터 흙을 메꾸느라고 힘들었는데, 저도 고수님들한테 배운 거 이렇게 사선으로 딱 놓은 다음에 가운데 놓고 이렇게 메꾸면은 이렇게 가운데로 쉽게 오잖아요. 그죠? 한 곳에 쏠리지 않고 이렇게 가운데로 이렇게 잘 심어집니다. 그러니까 처음에 분갈이 하시는 분들 잘 안 된다고 그러시는데요. 이렇게 자꾸 뭐든 해보다 보면은 요령도 생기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저도 아메치스 집을 지어줬어요. 오늘은 색감이 예쁘게 물들었으면 좋겠네요. 지금도 물들어 있는 편인데요. 서서히 더 물들게 잘 관리를 좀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. 저도 분갈이 행복하게 했습니다. 협찬받은 걸로요. 여러분들 항상 사랑합니다. <laughs> 많이 웃는 날 되세요. 감사합니다.